안녕하십니까. 랩지노믹스 주주 랩지만판다입니다. 9월 25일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6포인트 오른 2278, 코스닥 1포인트 오른 0.6%, 808포인트. 장 초반에 좀 강세를 보이다가 또 꾸역꾸역 빼더니 밀었습니다. 장 후반으로 갈수록 빠졌고요. 어제 북한 이슈에 대해서 김정은이 사과를 하면서 좀 해소가 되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수는 꾸역꾸역 보합 마감하였습니다. 기관이 좀 외인과 기관이 코스피 코스닥에 좀 상반된 모습을 보였지만 그래도 지수를 올리기 위한 매수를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코스피는 여전히 음봉으로 마무리하고 좋지 않은 모습이고요. 네, 61선 위로 자리를 잡지 않는 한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박스권을 그리다가 더 내리던가 아니면 더 다음 주에 바로 더 내리던가 그런 흐름을 보일 것 같네요. 사실 지금이 거의 마지노선이고요. 지금에서 더 내리게 되면 2100선까지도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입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 지금이 마지노선 800포인트가 깨지는 순간 투매 물량으로 700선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700 중반선까지요. 지금은 굉장히 위험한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제까지 많이 올랐던 종목들에 대해서 추가로 매수하시면 안 되고요. 지금은 현금 확보를 하는 게 사실 최선입니다. 그러면서 <clears throat> 이제 진단키트주 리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랩지노믹스 700원 내린 33,050원. 그래 갈 때까지 가보겠답니다. 네, 그냥 땅굴 파서 기어 들어가네요. 일봉상으로 이제 내려갈 만큼 다 내려갔습니다. 이제 네, 한번 상승 세게 올라간 그 상승분을 전부 내리면서 네, 기사가 그때 악성 기사로 내렸던 주가만큼 기어이 또 내려놨습니다. 예, 랩지노믹스는 당분간 사실 좋은 소식 없이는 좋은 흐름을 이어가긴 힘들 것 같고요. 21선이 다시 아래로 꺾이면서 사실 굉장히 좋지 않은 모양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21선을 다시 돌파할 때를 기다려야 되는데 시간이 좀 더 필요해 보입니다. 네, 지금은 이쪽에서 박스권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고요. 21선이 내려오기를 기다릴 것 같습니다.
주봉상으로는 겨우 이제 20주봉을 지지를 하였는데요. 박스권을 강하게 찍어내리는 모습, 차주에 어떤 모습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거래량은 그냥 죽인 채로 그냥 쑥 장대 음봉을 만들었습니다. 랩지노믹스의 특징이었습니다. 거래량 죽이면서 장대 음봉 만드는 게 특징이었어요. 그러다가 좋은 소식이 나오면 이렇게 신호탄을 주죠. 이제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싶은데 정말 안 나오네요. FDA 승인. 목 빠지겠습니다. 기다리다가. 네. 그 다음 이제 월봉을 보시면 월봉도 거래량이 거의 바닥입니다. 전월 대비 반토막이 났고요. 다음 주 이제 9월도 이틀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요 정도 선에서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큰 상승을 하고, 네, 큰 상승을 한 뒤에 음봉 하나 주고 큰 상승을 한 뒤에 음봉을 하나 줬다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그냥 지웁시다. 네, 이건 없다 치고 요렇게. 그리고 다시 우상향 추세로 나아갔으면 하네요. 랩지노믹스 정말 큰 악재도 없고 실적도 괜찮은데 왜 이렇게 공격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투자자는 외국인이 꾸준히 사고 있긴 한데 외국인은 사모았다가 바로 던져버리죠. 네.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외국인과 기관이 이렇게 계속 매수가 뜨는데 호가창을 실시간으로 보게 되면 만주씩 쌓아서 계속 주가를 찍어내리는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외국인과 기관은 사고 개인은 계속 팔고 정말 이상합니다 이거. 네. 찍어 눌리고 다시 산다는 것 같은데 진짜 더러운 플레이를 하고 있네요. 네. 내릴 때까지 내리겠다니까 기다려 봅시다. 악성기사로 주가를 떨어뜨리려고 공격했다는 것 자체가, 네, 그 악성기사가 사실이 아님에도 이미 주가를 떨어뜨리겠다고 작정을 했기 때문에 한번 떨어져야 합니다. 네, 떨어졌으니까 이제는 다시 원래 자리로 갔으면 좋겠네요. 그 다음이 씨젠인데요. 랩지노믹스 말고도 다른 진단키트주들도 이렇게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21선 아래로 강하게 돌파하였고, 씨젠도 나갈 듯 하다가 좋지 않은 흐름이 보였네요. 거래량을 죽이면서 쏟아냅니다. 이 진단키트주들이 정말 안 좋게 흘러가네요. 모양이. 씨젠도 이제 61봉에 지지를 해야 되는데 또 다시 박스권 하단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안 좋을 이유가 없는데 이렇게 찍어 눌리니 참 어처구니가 없네요. 거래량은 거의 다 죽어 있고요. 수젠텍 또한 자사주 매입 공시가 떠서 좀 올랐다가 또 떨어졌습니다. 수젠텍도 60일선 한번 찍으러 가는 것 같습니다. 60일선 찍으러 가는 것 같고, 이때 FDA성 상승분을 모두 반납을 하는 모습입니다. 정말 심하네요. 네, 진단키트 주들을 계속 공격하는 것 같습니다. 네, 수젠텍도 하루빨리 반등이 필요하고요. 네, 씨젠과 다 월봉을 보시면 이번 달에는 다 진단키트주들이 좋지 않았습니다. 월 거래량이 죽어있는 채로 큰 음봉이 떴고요. 수젠텍 또한 월 거래량이 죽어있는 채로 긴 꼬리, 양봉이지만 긴 꼬리, 아주 긴 꼬리가 떴습니다. 그다음 이제 바이오니아는 선방을 하긴 했는데 얘도 상승분을 꽤 반납을 했습니다. 좋은 소식이 떴던 것 같은데 바이오니아도 여전히 그 흐름을 돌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21선 아래에서 계속 천천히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이고요. 다른 진단키트주들이 지지부진하니까 바이오니아도 같이 힘이 없는 것 같습니다. 빨리 이렇게 수급이 들어와서 다 같이 올라가야 할 텐데 바이오니아도 점점 저점을 낮춰가는 모습인데요. 하루빨리 반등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EDGC도 마찬가지. 오늘 장중에 많이 올랐다가 또 떨어뜨린 모습. 사실 이런 게 이렇게 팍 올리고 천천히 내린 게 매집봉이거든요. 이게 매집봉인데 정말 심하네요. 네, 이렇게 쭉 떨어뜨리고 기대 한번 주고 매집봉으로 그냥 떨어뜨린 모습. 지금 진단키트주들이 다 시간이 많이 필요해 보입니다. 일단 10월 중으로 좀 수급을 받아서 추세 돌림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 다 안 좋아 보이네요. 휴마시스 또한 오늘 음봉 마감했지만 휴마시스는 그래도 아직은 지킬 자리 지키고 있습니다. 여전히 지키고 있고요. 12,000원 선까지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12,000원 선 찍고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올라가길 바라겠습니다. 휴마시스도 반등이 이제 서서히 필요한 구간입니다. 네, 얘도 뭐 패턴이 워낙 비슷해서요. 이건 띄우고 죽인 음봉 죽이고 또 기어가고 띄우고 죽인 음봉 주고 기어가고 이렇게 이런 패턴입니다. 그 다음은 엑세스바이오가 와, 이거는 진짜 3,650원 내린 22,000원. 심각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내릴 수가 있죠? 정말 지금 진단키트주들에 저는 공매도 세력이 붙어가지고 다 이렇게 공매도 치는 것 같습니다. 정말 말이 안 되게 내리고 있는데, 차트상으로는 이미 바닥권을 벗어났고요. 바닥권을 뚫으면서 강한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사실. 하지만 61선 진짜 터치하러 갈 것 같네요, 얘도. 아까 다른 수젠텍 씨젠과 마찬가지로 61선 만나러 가는 것 같습니다. 10월 달에는 좀 반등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 달은 이렇게 그냥 넘겨야 될 것 같네요. 네, 이번 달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 이제 바디텍메드. 바디텍메드도 계속 내려가네요. 얘도 상승분 모두 반납해왔고요. 네, 지금 질질 끌다가 계속 천천히 내려가는 모습입니다. 이제 거래량을 죽인 채로 지킬 모습 지키다가 지수가 안 좋았을 때 내리고, 지수가 좋음에도 내리고, 이렇게 한번 내린 김에 그냥 확 내린 것 같아요. 이렇게 흔드는 모습 참 장난 많이 치네요. 셀레믹스도 오늘 많이 올랐다가 또 눌림목, 예, 좋지 않네요. 계속 좋지 않습니다. 셀레믹스. 빨리 강한 양봉이 나와야 되는데요. 얘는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셀레믹스는 일단은 좀 돌리는 모습이 나와줘야 됩니다. 이렇게 돌리는 모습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 다음은 피씨엘. 피씨엘이 진단키트 중에 제일 강합니다. 지금 계속 좋은 소식도 나오고 있고요. 피씨엘이 혼자 지금 진단키트주 캐리하고 있습니다. 정말 강하네요. 투자자는 특별한 거 없는데, 정말 강한 세력이 들어왔나 봐요. 피씨엘에. 네. 지금 꾸준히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지 않은 장에도 계속 올라가는 거 보니까 피씨엘은 탄력을 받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신규 진입은 신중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저처럼 랩지노믹스 고점에 들어가지 마시고요. 그 다음 이제 진매트릭스. 진매트릭스는 얘도 이제 지지선이란 지지선은 다 뚫고 내려갔네요. 네. 이 지지선도 뚫고 120 지지선도 뚫고 텅 비었습니다. 사실 굉장히 안 좋아 보이네요. 네. 하루빨리 얘도 반등이 필요한데요. 진매트릭스도 꽤 많이 내리네요. 여기 요 정도까지 받치는 것 같은데, 네.
차주에도 큰 음봉이 뜨면 얘는 좀 다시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진매트릭스. 일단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 좋지 않은 흐름이고 피씨엘만 이렇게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진단키트가 굉장히 좋지 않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바이오 또한 마찬가지고요. 오늘 에스케이케미칼 이런 건 오르긴 했는데 에스케이케미칼도 워낙 많이 내린 상태에서 오른 거라 별로 오른 것 같지도 않고요. 지금 백신 관련주 그리고 진단키트주 위주로 좀 공매도 치는 것 같습니다. 공매도를 치게 되면 아무리 좋은 주식도 주가가 오를 수 없게 되고요. 저는 그런 종목을 한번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실적주라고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에스에프에이라는 주식이 있는데요. 이거는 제가 요때 어디 언제였죠? 더전이다. 요때 제가 투자를 했습니다. 요때 많이 올라서 한번 요쯤에 탔습니다. 제가 요쯤에 타서 여기서 한번 먹었어요. 먹고 다시 들어갔습니다. 욕심이 나서 요쯤에 다시 들어갔어요. 근데 그때 들어간 며칠 뒤에, 악성 리포트가 터지면서 실적이 우려된다고 하루 만에 한 15%인가 빠졌습니다. 그렇게 물리게 되었고요. 그렇게 긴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왔다 갔다 하더니 결국에는 33,000원까지 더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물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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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결국에는 이렇게 다시 오르는 모습이 보였는데요. 이때는 이제 21선 아래에서 계속 박스권을 이어갔고, 랩지노믹스는 21선을 한번 넘어갔었죠. 근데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공매도 공격을 받으면 그냥 좋은 실적주도 이렇게 팍 내린다는 거고요. 하염없이 떨어집니다. 진짜 회사 망할 것처럼 떨어져요. 그리고 오를 때쯤 되면 21선 위로 안착시키고요. 21선 한번 내렸다가 다시 21선과 함께 올라가고 그 61선을 다시 태웁니다. 그러고 다시 나가는데요. 보통 그런 패턴으로 회복을 하는데, 일단 좀 저의 생각보다는 이 랩지노믹스를 비롯한 진단키트주들이 비슷한 흐름을 보일 것 같습니다.
지금 공매도 공격이 많이 의심되고요. 네, 투자자 거래원도 보면 좀 오전에 보면 한 몇천 주씩 던지는 걸 보면 참 무차입 공매도 이런 것도 의심됩니다. 네, 어쩔 수 없는데요. 일단 시간이 약이니까요. 분명히 회복은 합니다. 시간이 필요할 뿐이고, 진단키트는 4분기에 계속 좋아질 거기 때문에 기다려봅시다. 기다려보고, 저는 뭐 이 이상으로는 솔직히 크게 더 내릴 것 같진 않습니다. 지금이 전 고점 부근에 위치하거든요. 이 이상으로 내려갈 것 같진 않습니다. 이 상승분을 이미 다 반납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월요일에 제 목돈이 좀 생기거든요. 그 돈으로 랩지노믹스 물 한번 탈 겁니다. 여러분 끝까지 가겠습니다. 화이팅이고요. 다음 주 월화 이틀 남았는데 9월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